그치, 곧바로 눌렀고요. 천재라고요? 그치, 나 같은 천재도 없지. 하여튼 잠깐, 마크 죽으면 방종이에요. 죽으면 방송 이후로 죽을 뻔했네. 가끔 진짜 피곤하면 저런다? 말은 그니까 약간 TMI인데 시작 마크 들어가기 전에 그니까 말은 안녕하세요로 적을라 그래. 근데 말로 별 생각 없이 안녕 못해요 약간 이렇게 말하면 말하는 거 그대로 적고 있어 카톡에서. 나 그렇게 보내본 적 있어. 진짜 피곤할 때. 3일 밤 샜을 땐가? 항상 상태가 그래가지고. 하여튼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넘어가요. 지금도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피곤해서. 방제는 이걸로 가자. 잠깐만. 그 10초 뒤에 광고 나온대. 갔다 와요. 안녕. 몰라? 광고 나오는데? 아니 못 밀어요. 제 광고 재생 중이다. 안 나와요? 광고 재생 중이라고 뜨고 5분 뒤에 미루기가 가능하다고 나와있거든? 가자. 자! 다시 그 콘텐츠가 돌아왔고요. 단 한 번이라도 죽으면 방종이에요? 모바일이라 안 나와요? 그래요? 모바일 모바일. 어우. 저기 채팅 있길래 그냥 리액션만 해드린 거고요. 지금 굉장히 피곤하고 제정신이 아니고 평소랑 다를 바 없네요. 내가 뭘 하는지도 모르겠기 때문에 일단 가자. 죽으면 방종이에요. 어떻게든 죽이게 해보든가. 죽일 수 있으면 말이지. 나를 죽일 수 있다고? 직접 들어와서 같이 플레이하는 거 아닌 이상에 죽이는 게 가능해? 죽여봐, 죽일 수 있으면. 저번에 죽긴 했지. flag 세워주고 그래갖고. 정말 감사했지요. 저번에 어떻게 죽었더라? 당신 물에 빠져 죽지 않겠어 그랬나? 기억도 안 나네. 하여튼 마크 켜드릴게요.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가자. 죽여주는 남자. 어우. 그거 웹툰 있지 않았나? 항상 얘기하지만 생방송의 모든 멘트가 재밌을 순 없어. 그 10번 던지면은 그 중에 한 1알? 3알? 건지려는 거 그 뭐야 건지면 성공이기 때문에. 마크 켜져. 아, 마크 사운드 세팅 해야 된다. 기다려봐. 마크 12? 12에 3? 조금 작았을 거예요. 20, 30? 30에다가 12? 12 정도라는데? 됐다. 이 정도면 될 거고요. 마크 뜰 거예요, 곧. 이제 뜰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컨텐츠 마인크래프트고요. 방제 보이시죠? 드디어 또 돌아왔습니다. 수요일날. 한 번이라도 죽으면 방종이에요. 그냥 억울하고 나발이고 없이 그냥 죽으면 바로 방종할 거예요. 하, 세 개 만들어야 되네.
뭐라고 짓지? 조기 퇴근, 조기 퇴근. 쉬움. 다시 멘트를 드리면 1월 1일날 당일날 내가 엔더 드래곤을 얕보고 1월 1일 당일날 엔더 드래곤 잡기 컨텐츠를 가져갔었잖아. 근데 안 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지금 장기 컨텐츠로 가져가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뭐 할 건데요? 나무 캐고 사냥하고 지하로 들어가서 다이아 몇 개 하고 그 흑요석이라는 광물이 있거든요. 지하에 있는 흑요석 광물을 캐고 올라와서 지옥을 갈 겁니다. 니 값을 할 수 있을런지. 아유, 니 값? 나 빈이야? 안녕, 난 빈이야. 하여튼 지금 그냥 그거예요, 목표가. 대충 이해는 하셨죠? 오늘 해야 돼. 오늘 그것만 해도 충분해요. 아니면 동굴 들어가기 전 상태로 만들어 놓던가. 나 죽일 수 있으면 죽여보든가. 어차피 나 혼자는 마크 아무도 죽일 수 없다. 엄마, 마웅. 고양이 약간 멍 약간 요런 느낌인데. 진짜 가끔 멘트 치다 보면 내 멘트 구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다. 그래도 그냥 뱉어요. 왜요? 라 그러면은 그렇게 뱉어야 건져지는 게 있거든. 가끔 뱉었다가 별 의도 없이 flag 세워질 때도 있고. 원래 방송이라는 게 그래. 그치? 공감하지? 저기도 매 소리가 났어요. 괜찮아요. 멘트는 구려도. 멘트는 구리다니. 무슨 말이야. 멘트 구려요. 보통 멘트는 구리면은 뒤에 칭찬해주는데 너무해. 칭찬해주지 않냐고요? 주전 멘트는 내 눈에 보이지 않아. 주전 멘트는 진짜 감사합니다 말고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솔직히. 꿀이군요. 씨, 아 갑자기 씨, 저 편의점 얘기 말씀하신 줄 알았어. 아, CU 가고 싶다. 배고프다 나 지금. 살려줘라 여러분. 난 너무 힘들어요. 나무는 몇 개 정도 캘 건가요? 밥 안 먹었나요? 아까 4시인지 먹었는데 이렇게 얘기해서 좀 그런데 넘어올 것 같아가지고 몸 상태가 안 좋은지 그래서 그냥 안 먹고 왔어요. 좀 굶고 왔어. 옥수수 팝니다. 오, 옥수수를 안 좋아해서. 아, 뭐 했냐? <laughs> 도레미. 일단은 그거 돌 좀 캐자 이걸로. 여기가 내가 들어갈 동굴인가?
몇 개요? 늘 캐던 대로 화로가 9개거든? 화로, 오, 용암이다. 화로 9개 뭐 그냥 돌곡행이 몇 개 만들 정도 3개 3개씩 뭐 6개 9, 6개 15. 검하고 도끼 만들려면 모르겠다. 몇 개나 들어가나? 일단 쭉 만들어봐. 화로 2개 해가지고 18개에다가 아, 모르겠다. 점프리기 앙증맞군. 잉? 잉? 일단 18개에다가 검 2개니까 4개, 그리고 돌 4개? 모르겠어. 그냥 쭉 해. 어머 세상에. 나 안 죽어요 쉽게. 방금 creeper가 있었는데 살아남은 남자야. 뭐야, 양 치워가는데 왜 다 죽어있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당신 미래를 보고 온 거야? 그런 미래가 존재할 것 같아? 내가 죽는 미래? 의림도 없지. 나 너무 배고프다. 나 방송에서 늘 걱정하는 게 있어. 꼬르륵 소리가 들어가지 않을까? 안 들어가요. 알아요. 아는데 그냥 혼자 괜히 걱정하는 거예요. 내가 약간 성격이 지레 걱정하는 성격이야. 어? 이렇지 않을까? 약간 누구 새로 만났는데 이 사람이 나에 대해 실망하지 않을까? 약간 요렇게 지레 겁먹는 성격이야. 고쳐야 되는 성격이지. 별의별 TMI까지 다 하고 있구나. 지금 이거 방송하다 보니까. 이게 아마 이렇게 했고 어땠다. 이제 사냥하고 나무 캐고 나무 가져가고 사냥 좀 하고 고기 수급이 됐어. 그러면은 바로 동굴로 들어가자 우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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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와. 내 품 안으로 들어와. 얌전히. 아, 유언장 쓰라고요? 지금 쓸게요. 유언장? 기다려봐. 보여줄게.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지. 유언장. 유언장. 오늘 나의 마크 실력을 보여주었다. 제가 변호사니까 공증해드림. 좋아요? 좋았다. 제대로 보여주었다.
1월 15일 16일이네? 1월 12시 지났으니까 1월 16일. 오늘 나의 마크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었다. 완벽한 고인물. 나 절대 죽지 않는다. 곧 엔더 용가리를 잡을 것 같다. 오늘의 얘기입니다. 완벽하게 이렇게 갈 거예요. 가자. 유언장이에요. 엔더 잡고 행복하게 누워있는 나의 유언장. 아니 이건 고기 아니야. 얘는 공격하면 좀 위험해. 지금 고기가 단 하나잖아. 동굴 들어가면 수급도 안 되고 좀비 고기 먹으면서 연명할 순 없잖아. 나 배고프다? 26년 1월 용잡이 대기방 진짜. 저 사람들에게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저 사람에게 내가. 아니야, 원래 이거 엔더 드래곤 진짜 1월 1일 단 하루만 생각했어. 벌써 1월 16일이긴 한데. 아니라고. 내년까지 안 가. 아, 이런 데 들어가야 되는데. 아씨. 그렇게 1년이 지났다. 오늘도 목소리가 정말 아리따우시군요, 흐리누님. 당신 목소리 빠닥했어요. 사람 차이? 사람? 맞아, 누구는 10분 만에 다이아 찾고 그런다더라. 저번에도 다이아 찾았어. 블랙 세워서 죽은 거지. 있다. 저 새끼 뭘. 아니야, 나 돼지는 좋아해. 너무 귀엽지 않아? 저번에 내가 마크 하다가 이런 얘기해서 미안한데 정은이도 뛰어논다 약간 이랬거든? 돼지는 좋아한다. 근데 정은이가 돼지다. 말이 상당히 이상해져가지고 더 정은이 얘기를 하지 않겠어. 국민들은 다 굶어 죽고 있는데 이 쓰레기 새끼. 내래? 아야! 이 자식 내 유튜브에 박제돼 있는 놈이다. 아니야, 죽지 않아, 죽지 않아. 네가 방칸이 남아도 난 살 수 있는 사람이야. 국화꽃 방금 봤어요? 국화꽃 어딨어? 그 미안한데요. 약간 이게 멍청한 모멘트면 내가 미안한데 나 이거? 나 국화꽃 어떻게 생긴지 몰라, 마크에서. 아니 실제로도 어떻게 생긴지 몰라요. 혹시 실망하셨다면 미안합니다. 근데 나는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아니야. 저기 있다, 양이다. 드르릉. 저도 막 던진 거예요. 아, 저거 보고? 그래요? 아, 뭔가 되게 잘 아시는 줄 알았어.
하긴 모르는 거 아는 척 하는 것보다는 모르는 건 확실하게 모른다고 하는 게 다음부터 알아가면 되는 거야. 침대 재료 녀석? 어 그러게, 침대 재료 다 건졌네. 예. 빙글빙글 돌아가는 햄초리 빵가빵가. 6개랑 9개면 조금 부족하지 않아? 조금만 더 수급하자. 하여튼 우리 친구 햄토리 제일로 다 좋아하는 건 시뻘건 해바라기씨 빵가빵가. 유치원 때 썰을 들려드릴까요? 옆반 애들이 합반을 해야 돼서 이렇게 넘어오는 형식인 거야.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뭐라 그러지? 여기 이렇게 이쪽 방에서 넘어오는 형식인 거고, 옆반 애들이 코끼리 반이었나? 그리고 여기서 수업을 하는데 이렇게 넘어올 거 아니야? 그럼 여기 밥을 늦게 먹는 애들이 여기 남아서 밥을 먹어. 구석에서 이렇게 넘어오고 밥 먹으면 다 오는 거지. 근데 옆반 애들이 넘어와. 우리 반으로 넘어오는 거야. 낙타반인가 그랬거든? 그래서 나는 옆반 애들이 넘어오잖아. 뭔가 왠지 우리 반으로 넘어온다? 뿌듯한 거야. 그래서 딱 요러고 걸치고 요러고 밤 늦게 먹어가지고 있는 애들인 것 뿐이거든? 근데 딱 유치원 때 그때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요러고 딱 당당하게 요러고 딱 이러고 팔 걸치고 요러고 햄버거를 먹었어. <laughs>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났어. 옆반 애들이 우리 반으로 온다? 좀 뻔뻔해져도 되겠구만 이런 느낌으로 이러고 당당하게 햄버거를 먹었어. 그 어릴 때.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 내가 대체. 그냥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우리 낙타반으로 온다고 저것들이? <laughs> 제법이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렸을 때 중2병이 세게 들었네요. 유치원 때부터. 진짜 딱 이러고 팔 걸치고 그렇게 둥글게 돼 있었거든? 내가 이러고 딱 걸치고 이러고 딱 한 손으로 이러고 씹었어 햄버거를. 맞아. 귀여운 녀석들 우리 반으로 온다고 약간 요런 마인드였어 나는. 그 밤 늦게 먹어갖고 나중에 수업 들어가는 주제에 나도 유치원 때 이게 좀 나를 놀리는 남자애가 있었고 그림책으로 내리 찍었다고? 도망가면 쫓아가서 내리. 아, 폭력은 좋지 않은데 나 약간 그런 마인드가 있어. 이런 얘기하면 좀 안 될 것 같은데 먼저 안 시작했으면 되거든? 그럼 그럴 일이 없거든? 근데 왜 먼저 시작해서 건드려? 약간 나는 약간 그런 마인드야. 책으로 내리치는 거 빨간 머리 잔다. <laughs> 자고 나서 맞아. 그리고 내가 책이 혹시 빨간 책인 거야? <laughs> 나 그리고 또 그게 있어. 내가 집에서 가져온 레고인데 그러고 해적 레고였거든. 초등학교 2학년 때인가? 거기가 한신초등학교인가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둘이서 하루 종일 수업 끝날 때까지 쉬는 시간 때마다 오면서 그 학교에 레고가 있었거든. 따로 레고 놀이방이. 얘 레고 훔친 거다. 아주 그냥 하루 종일 따라다니면서 그 스쿨버스 집 가는 데까지 얘가 레고 훔친 거다. 그런 것도 생각이 나네. 생각하니까 열받네. 내가 집에서 가져온 건데. 그래서 부모님한테 일러갖고 그 둘이 울었던 기억도 있고 정말 여러가지 기억이 나네요. 훔치긴 뭘 훔쳐 이씨. 집에서 가져왔구만. 헛소리하고 앉았어. 남자애 둘이서 죽어라 하루 종일 괴롭힌 건데? 아, 너무 힘들었다 정말 어린 마음에. 종일 쉬는 시간에도 너 이거 훔쳤지. 홍결숙만 자기님 안녕하세요. 오, 안녕. 고기 구워 먹어. 넌 나의 그건 보지 않는구나. 당신? 욜매님? 당신? 나의 뭐야? 나의 사담은 듣지 않는구만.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이제 동굴 들어가지. 아까 유언장 쓴 거 어디 갔어요 근데? 하여튼 오늘은 편하게 떠들어주셔도 됩니다. 나 방금 파삭 소리가 났는데 creeper인 줄 알았어. 왜냐고요? 유언 제대로 죽여버려야겠다 옆에 있는 거. 유언 제대로 적었지? 확실해요? 나의 마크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었다. 절대 죽지 않는다. 그렇지. 맹종 싫단 말이야. 맹종 할까 과연? 나 맹종 안 할 것 같은데? 고기로 배 채우고 침대 설치해. 근데 또 이거를 해야 돼. 이것도 구우려면 그거 필요하고. 뭐야 그거. 혼자 되게 잘 노시네요? 혼자 노는 거라고? 아, 그런 멘트도 금지예요. 그리고 텐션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다음에 오시게 되더라도. 그리고 치지직하고 <laughs> 동시송출하고 있어요. 죄송한데. <laughs> 아, 그렇고요. 저런 얘기 금지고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그 시청자 수도 언급 당연히 금지고요. 알겠죠? 근데 이거 배고프다. 여기도 배고프고 실제로도 배고프다. 아, 이거 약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굳이 들어? 굳이 들어서 텐션이 확 떨어져야 돼? 그럴 이유는 없거든? 그래서 얘기하는 거 금지하는 거예요. 난 맞아. 배고파서 뛰지도 못해. 당신 말이 맞다. 아, 잡자. 쓰레기 같은 자식. 배고프다. 아까 동굴 많았는데 주머니 속에 고기 맞아요. 살려줘. 배고파.
이거 죽지는, 아니 안 죽을걸? 죽을까? 배고파서 뛰지도 못해. 배고파. 아까 석탄 봤었었거든. 여기 동굴인가? 자연동굴인가? 아 아니, 안 당했어, 안 당했어. 나 잘 내려가고 있어. 너무 힘들어. 여긴 좀 아니지 않아? 그래도 아 아까 좀 듣기 힘들었어요? 다음에 녹화 다시 해서 조금 더 내가 들어보고 올게요. 그렇다고 소리를 아예 끌 순 없으니까. 맞아, 그 여자 헉헉거리는 거 얘기했던 거지? 소리 세팅 조금 더 하고 올게요. 그럼 듣기 힘들었으면. 아, 말씀해 주시지. 고마워요, 알려줘서. 이거? 방금 내 바위에서 꼬르륵 소리 났다. 너무 부끄럽다. 봐봐, 물소리 들어봐. 크, 힐링 되잖아. HP 마지막 입세 라고 하기에는 한 칸이나 남았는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믿어봐. 내가 진짜 방종각을 잡는 게 아니라 안 죽을 자신이 있어서 그래. 다이아인 줄 알아 순간. 오케이. 안 죽을 자신 있다 그랬지? 내가 얘기했잖아. 심쿵했다고요? 크, 심쿵 모먼트. 어떤 여배우분인가 쇼츠에서? 그거 뭐지? 여배우분이었나? 그 쇼츠에 나왔었는데? 해외 분이었는데 그걸 못해갖고 뭐지? 윙크를 못해갖고 저격할 때 뭐 안 대시였다 그랬나? 역할 맡을 때? 근데 나는 윙크 되게 잘하거든. 한쪽 눈 되게 잘 감고 있어 이런 식으로. 이야 이제 좀 하시네요. 그지? 나 이제 마크 잘하지? Flag 왜 세우냐고? 세워도 살 수 있거든. 어 맞아. 그 되게 유명한 영화의 여배우분이셨는데 해외분 그 한쪽 이런 식으로 못 떠가지고 그 저격 역할 맡으셨는데 안 됐었었다고. 나 되게 잘 돼. 이쪽도 잘 되고. 아 그리고 눈 크게 뜰 때마다 보면 잘 안 보일 텐데 귀가 움직인다? 별별 TMI 다 하고 있구만 지금 게임하면서. 아 나 지금 또 뒤에서 치익 소리 뒤에 오는 소리도 잘 안 들린단 말이야 creeper. 우리 근데 지금 방종하면 어떻게 하라 그래도 지금 아직 방종할 시간 25분이 남았다 우리. 알았나? 기다려봐라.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저기도 석탄 그냥 가져. 저 뭐야? 이거 맵 뚫려있는 거지? 40분쯤 죽을 듯? 5분? 어? 오, 예. 방금 아! 어! 유감이네요. 유감이네요. 빈바. 그러게 헤드샷 맞았네. 와, 아, 시급했다. 철 구울걸 진짜. 아, 웃어? 찐막? 아니, 방제가 저러. 나 왜 자꾸 죽지 진짜? 아, 돌아버리겠네. 다음에는 진짜 철로 해가지고 방패 먼저 곧바로 만들자. 내 진짜, 아, 자꾸 안 되겠어. 진짜. 자꾸 내가 마크할 때마다 급발진 하는데 좀 그거 할게. 진짜 이 악물고 해볼게. 안 되겠다. 아니야. 오늘 내가 절대 그 실력으로 죽은 게 아니라 딱 적당한 타이밍에 끊고 싶었어. 실력으로 죽고 죽은 게 아니야. 수학 점수만큼 받으셔. 저럴 줄 500 수고하셨어요. 약 물고 해드렸어요. 감사합니다. 혹시 제가 채팅을 못 읽어드려도 양해 부탁드리게 한 번 더 치셔도 돼요? 반복해서. 그놈의 이는 자꾸 물어서 없을 듯. 어, 맞아. 나 안 그래도 잠도 못 자는데 이를 세게 무나봐. 하품할 때 이렇게 안 하려고 이 세게 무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턱이 아프더라고. 그거 고쳐야 된다 그래서 요새 하품할 때 입 아예 그냥 습관적으로 가리고 있어요. 이씨, 이라. 하, 이거 내릴 때 소리 좀 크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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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녹화 종료.